여러분 안녕하십니까? GTN 뉴스입니다. 광주시가 전국 시도의 교통안전 수준을 나타내는 2012년 교통안전지수 평가 결과 4년 연속 1위를 기록했습니다. 도로교통공단이 발표한 교통안전지수는 교통사고로 인해 발생한 3주 이상의 치료를 요하는 중상사고를 대상으로 산정한 것으로 광주시는 운전자와 보행자의 교통사고로 인한 사상률이 상대적으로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전국 228개 기초자치단체 중에서는 광주시 광산구 1위, 동구 9위, 북구 18위, 서구 29위, 남구가 37위를 차지했습니다. 이는 광주시가 지난 2010년부터 추진한 교통사고 줄이기 범시민운동과 대형 교통사고 발생을 방지하기 위해 확충한 교통안전시설, 교통법규 위반 행위에 대한 단속 등의 결과로 분석됩니다. 광주시와 재단법인 광주디자인센터는 지난 11월 26일 글로벌 디자인 도시로 도약하기 위한 비전 선포와 제1회 광주 디자인 포럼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각계 인사와 시민 등 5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디자인 비전 선포와 영상보고 광주 디자인 포럼이 진행됐습니다. 특히 광주 디자인 포럼에서는 지속 가능한 인본 디자인을 주제로 광주시의 정체성을 담아낼 수 있는 디자인의 방향성을 제시했으며 디자인 전시 행사로 광주 디자인 위크도 함께 진행됐습니다. 그동안 광주시는 IDA 총회 유치 등 글로벌 디자인 도시로 발돋움하기 위한 계기를 마련하고 글로벌 디자인 도시 광주 비전 추진위원회를 구성해 비전 실현을 위한 방안을 모색해왔습니다. 한편 2015 IDA 총회는 세계 디자이너, 디자인 관련 단체 회원 등 70여 개국 3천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10월 중 열릴 예정입니다. 광주시는 겨울철 도로 제설에 필요한 장비 점검을 마치고 염화칼슘 등 제설 자재를 확보해 본격적인 도로 제설 체제에 돌입합니다. 광주시는 강설 예보 시 도로 제설을 신속히 실시하고 시민 불편을 최소화하기 위해 오는 12월 1일부터 내년 3월 15일까지 356개 노선 총 533km에 대해 겨울철 도로 제설 작업을 실시합니다. 이에 염화칼슘 등 제설 자재 7종 6,353톤을 확보하고 제설 장비 6종 137대의 가동 상태 점검을 완료했습니다. 또한 기상특보 등에 따라 3단계 근무 체계를 편성해 24시간 비상근무 실시, 강설 시 비상대비 제설 인력과 자재 투입 등 초동 단계에 적극 대처하고 육교 등 노선별 제설 담당자를 지정해 운영합니다. 다음은 GTN 단신입니다.
광주시가 다양한 콘텐츠를 통해 2015 광주 유대회 홍보를 함께할 제4기 블로그 기자단을 공모합니다. 블로그나 SNS를 통해 사진, 동영상 콘텐츠로 월 2회 이상 현장 취재 활동이 가능한 개인